자, 죄송합니다. 방아친입니다. 뱀 이벤트 요게 지금 평뱀이 나왔다 그래서 저도 보니까 평뱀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안내 말씀 드리려고 급하게 영상 찍었습니다. 그래서 요게 제가 찍어놨던 영상을 봤는데요. 그 이렇게 요구치를 적었죠. 체력 안 찍고 알 키우면 죽는다. 그거랑 길들인 코브라의 예시를 제가 갖고 왔었는데 요걸 많이 하실 것 같아서. 근데 지능 친밀도가 필요하잖아요. 체력은 원래 있어야 되고. 근데 요게 정해진 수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위에처럼 찍은 거는 상관이 없는데요. 위에는 정상적으로 나왔어요. 근데 아래처럼 찍으신 분들은 평탄화에서 찍으면 안 나왔다 그러더라고요. 평뱀으로. 저도 좀 귀찮아서 뭐 대충 한쪽으로 몰아서 찍었는데 지금 평뱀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 지능하고 친밀도 중에 최소 수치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생각을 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게 거상이 이벤트를 원래 이런 식으로 내지 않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추측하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아래쪽으로 그냥 찍거나 막 한쪽에 모르신 분들, 평뱀 나오신 분들 죄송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평뱀이 나오거든요. 죄송합니다. 이게 이럴 줄 몰랐어요. 그래서 파거를 가보니까 이제 저 수치대로 해서 찍으신 분들 나온 분도 있는 것 같고, 저처럼 좀 귀찮아서 그냥 한쪽에 스텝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평뱀이 뜨게 됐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래서 수치를 보니까 이 최소 수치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길들인 코브라 체력 십 찍고 지하고 친을 나누는 것 같고요. 친, 친밀도. 척척박사는 그냥 체력 십에 그 나머지 스탯 사십씩 정확하게 찍어줘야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어떤 분은 이거 삼, 하나 삼십 찍고 잘못 찍었다고 안 나왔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근데 아 그래서 이거 댓글로다가 제가 그 뱀 올렸던 영상에도 댓글로 달아놓고, 또 다른 뱀들 있잖아요. 이 두 뱀 말고 다른 뱀들도 수치 나온 거 있으면 제가 댓글로 수정해서 달아놓던지 하겠습니다. 그 일단은 제 거 보고 이벤트 진행하신 분들 중에 평뱀 나오신 분들 죄송하고, 설마 이럴 줄은 몰랐습니다. 뱀 부화 시 최소 스탯의 합과 필요 스탯의 조건이 맞아야 됩니다. 근데 이거를 이렇게 추측식으로 내면은 어떡하나요? 예시를 달아놓은 것도 아니잖아요. 여기다가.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네요. 보통은 그렇게 예상 안 하죠. 이게 정답이 딱 정해져 있다라고 여기 써있지가 않은데. 그래서 죄송하게 됐습니다. 급하게 좀 올려봅니다.